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면류관을 바라보자, 면류관을 바라보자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올 한 해가 지나가는데 이제 한 1시간도 채 남질 않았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네요. 이처럼 올 한 해가 빠르게 지나갔고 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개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우리가 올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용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 바울이 인내하고 올 수 있는 원동력이 뭐였냐면 바로 면류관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곳으로 천국에서 갚아주실 것으로 믿고 생각하고 의지하고 이 바울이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던 것입니다. 오늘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 서신서의 마지막 서신서입니다. 이 서신서 끝에 이 지나고 나서 물론 이 감옥에서 잠시 풀려났다가 또 감옥에 갇혔다가 이런 일들이 있지만 마지막 서신서라고 하는 것, 이것은 거의 유언적인 성격이 강한 그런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 바울의 편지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이천이십육 년도를 잘, 이천이십오 년도를 벌써 육 년도가 나오네요. 이천이십오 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도를 우리가 또 새롭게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언젠가는 이렇게 연말이 오듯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말년이 옵니다. 그때에, 그때가 오기 전에 잘 준비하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우리가 잘 감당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육 절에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전제라고 하는 것은 술이나 기름이나 물을 이렇게 부어서 드리는 제사예요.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곧 순교의 피를 흘릴 때가 가까웠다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내가 벌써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는 거예요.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바울은 곧 순교당할 것을 직감하면서 하나님이 또 바울에게 또 알려주셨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해요. 칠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 말씀은 은퇴식에서도 많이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그 목사의 은퇴식이라든지 장로의 은퇴식이라든지 이 직분자의 은퇴식 때에 자주 등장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오늘 은퇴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는 이제 더 이상 오지 않아요. 그 시점에서 오늘 이 말씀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여기 보면 선한 싸움을 싸웠다 그랬어요. 바울이 선한 싸움 싸웠습니다. 세상에 선한 싸움이 어디 있습니까? 싸움은 다 악하잖아요. 싸우는 사람 표정 보면은 선한 표정을 지면서 싸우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너 그러다가 죽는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씩씩거리면서 그러다가 죽을 거야, 너 그러다 죽어, 그러면서 위협하고 인상을 쓰고 화를 내고 그렇게 싸우죠. 선하게 싸우는 사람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선한 싸움이라는 건 세상에 없어요. 그런데 선한 싸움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영적인 싸움이에요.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하는 싸움인데 이 싸움을 싸우는 것만 선하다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싸움이에요. 마귀는 어떻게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약점을 알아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는데 제일 약점이 뭐겠습니까? 배고프신 거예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드셨는데 얼마나 주리시고 배가 고프시겠어요. 그래서 마귀가 다가와서 제일 먼저 한 시험이 바로 돌들을 떡을 만들라는 거예요.
빵을 만들어가지고 먹으라는 거예요. 만들기만 해놓으면 먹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먹으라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선 미혹하는 거죠. 마귀는 참 교활하고 영물입니다. 여러분의 연약한 부분이 어딘지 알아요. 그 부분을 건드리고 그 부분을 자꾸 자극해가지고 넘어뜨리려고 올 한 해도 부지런히 마귀가 뛰어다녔습니다. 그 가운데는 넘어진 분들도 있고 시험에 이긴 분들도 있고 넘어지려고 하다가도 또 이기신 분도 있고 저를 비롯해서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싸움 가운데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선한 싸움을 잘 싸웠다는 거예요. 바울에게 얼마나 많은 영적인 싸움이 있었겠습니까? 처음에는 유대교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유대교를 전파하기 위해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 믿는 사람 이단으로 생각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바울이 꼬꾸라졌죠. 그렇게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구주라고 전하니까 옆에서 바울하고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유대교에 있던 사람들이 바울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조금 전까지 우리와 같이 예수님 믿는 사람 핍박했는데 오히려 예수님 믿는 사람이 돼가지고 오히려 담대히 복음을 전하니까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핍박을 많이 했습니다. 따라다니면서 핍박해요. 바울이 전도 여행 갈 때마다 따라다니면서 핍박을 하고요, 방해를 합니다. 이런 싸움들 있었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상대하는 싸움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영적인 싸움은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그런데 마귀가 뿔 이렇게 달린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내가 마귀다 그러고 나타나서 우리를 미혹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미혹하고, 때로는 나쁜 환경을 통해서도 미혹하고, 때로는 좋은 환경을 통해서도 미혹했어요. 여러 가지 미혹거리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가 마지막 날을 맞이하면서 과연 나는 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했는가? 여러분, 승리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렇죠? 항상, 항상 승리합니까? 때로는 조금 넘어질 때도 있었고, 때로는 좀 이 마귀의 꼬임에 빠져가지고 실족할 때도 있었고, 바울이 약점은 너무 똑똑한 게 약점이에요. 바울이 많이 배웠어요. 거의 박사학위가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중에 보니까 아테네, 아덴이라고 하는데 아테네에 가가지고 아레오바고에서 그 아테네면 얼마나 그 철학적인 것들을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 앞에 가가지고 막 철학적으로 전도를 했어요. 그러다가 아주 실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래? 네 말을 한번 다시 듣겠다. 한번 다시 한번 말해봐 하면서 그 철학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자기의 지식을 동원해서 전도했는데 믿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이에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그리스도 예수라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예수님 아는 지식을 빼고 다 나머지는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하면서 영적인 전쟁, 영적인 싸움을 바울이 잘 해나왔습니다. 우리도 우리 앞에 당한 영적인 싸움, 이 싸움에서 올해 우리들 살펴보고, 중요한 건 내년 아니겠습니까? 내년에도 마귀가 방학할까요? 내년에도 마귀가 휴가 갈까요? 아니에요. 내년에도 지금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마귀는 지금 마귀의 부하들을 불러가지고 전략회의를 하고 있어요. 네, 목사님 보셨어요? 못 봤죠? 그렇다는 얘기예요. 마귀가 모여가지고, 야, 오늘 올해는 실패했는데 내년에는 저희 누구누구 저 집사님, 권사님 한번 요 부분이 약하니까 요걸 건드려가지고 한번 넘어뜨려 보자. 올해는 너 실패했지. 내년에는 꼭 해야 돼. 그러면 마귀들도 전략회의하면서 마귀한테 그냥, 마귀가 대장이니까요. 악령들이 꼼짝 못하고, 예, 알겠습니다. 내년에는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이러고 전략회의를 하고 있을 거라고요. 영물이기 때문에 조직적으로 움직여요, 마귀도. 그래서 새해에는 여러분 우리도 무장을 하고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는 거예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바울이 달려갈 길 끝까지 잘 가고 마쳐요. 그 마지막이 뭐예요? 순교예요. 순교의 자리까지 바울이 달려가는 거예요. 끝까지.
달리기 하다 보면은 멈추고 싶은 순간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마라톤과 같은 우리 인생이고 마라톤과 같은 우리 신앙 아니겠습니까? 걷다가 보면, 뛰다가 보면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그럴 때가 왜 안 오겠어요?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려갈 길 가는데 가다가 포기하고 싶을 때도 다 이 바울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바울은 끝까지 자기의 사명 잘 감당했습니다. 여기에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 그랬어요. 내 경기예요. 나의 달려갈 길이에요. 내 사명이에요. 내 직분이에요. 내 믿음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우리 앞에 달려갈 일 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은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출발선에 서가지고 또 출발합니다. 또 가는 거예요. 분명히 올 여름도 덥겠죠? 올 여름도 더울 거고요. 여름 갈 것도 없이 올 겨울도 일월달, 이월달 남았잖아요. 작년처럼 눈이 많이 오고 전선이 끊어질 정도로 폭설이 내리고 작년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올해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올해도 추울 것이고 또 여름이 되면 그렇게 또 더울 거예요. 장마철도 오겠죠? 그러고 나서 가을철이 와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또 지킬 때가 올 거고요. 그러고 나서 조금 지나다 보면은 성탄절 오고 내년도 송구영신 예배 드릴 이 시간이 또 찾아올 겁니다. 그런데 그때에 내년 이 시간이 찾아올 때까지 우리는 신앙의 다른 박질을 끝까지 잘해야 돼요. 중간에 하다가 에휴, 이만하면 됐다, 아니면 이 정도만 하면 좀 힘든데 포기하자, 이런 미혹과 유혹들이 여러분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바울과 같이 바울이 맡은 사명, 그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켰다. 다 잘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선한 싸움도 잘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도 잘 마쳤어요. 그런데 믿음을 지키지 못했다 라고 한다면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믿음을 지켜야 돼요. 내 믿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믿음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가는 거예요. 여기에서의 믿음을 지켰다는 건 법대로 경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법대로 경기를 해야지 실격패를 안 당하잖아요. 러시아 사람들이요, 도핑이라고 그래서 도핑 테스트, 약물 복용했는지 안 했는지 테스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약을 먹으면은 힘이 좀 막 세지고 이런 약들이 있잖아요. 순간적으로. 그런 약들을 선수들에게 다 먹인 거예요, 러시아가. 조직적으로. 그게 밝혀져가지고 러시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올림픽 출전권을 박탈당했어요. 그 나라는 아예 올림픽에 못 나오도록 몇 년간 막아놔가지고 저번 올림픽 때도 러시아가 출전을 못했습니다. 법대로 경기를 안 했잖아요. 법대로 경기해야 되듯이 우리가 믿음대로 믿음을 지켜가면서 이 경기를 해야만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시게 받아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결승선에 빨리 들어가도 제대로 안 뛰었는데요. 새길로 그냥 새길로 가로질러 가지고 마라톤 뛰었는데요. 반밖에 안 뛰었는데요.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 실격패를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바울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끝까지 변치 않고 순교의 그 순간까지 그렇게 온 것입니다. 환난과 어려움이 있고요. 원망과 불평거리가 바울에게는 없었겠습니까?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원망 불평하지 않고 잘 인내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이 선한 싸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잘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 상급, 바울이 고대하고 있는 것처럼 분명히 천국에서 그 영광을 받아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믿음을 지켰다. 저와 여러분도 믿음 지키고 법대로, 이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 좋아하시는 겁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그건 실격패예요. 아무리 잘 돼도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면 그건 실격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지키고 올 한 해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면류관을 바라보자 그랬어요. 바울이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냐면 바로 면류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과 부활을 소망하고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팔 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바울은 확신하고 있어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의의 면류관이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달려온 길 하나님이 다 아시고 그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의 보상으로 다 해주실 그날을 고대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고난이 많은데 평생 고생하고 고난받은 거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면 그냥 하루면 다 보상이 된대요. 하루면. 오래 갈 것도 없대요. 하루도 안 걸릴지도 모르겠어요. 천국 가면 순간적으로 우리가 이야, 너무나 찬란한 아름다운 세계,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그동안 고생했던 거 그런 것들 다 보상받고도 남는 그런 짧은 순간 하루만 지나도 천국에서 우리는 기쁨을 누린다라고 고백했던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의로우신 재판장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면류관 주시고요, 상급 주시고요, 위로해 주시고요, 칭찬해 주시고요, 알아주시고요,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과 그 가운데서도 다른 박질하고 여기까지 온 것 다 하나님이 어깨를 토닥토닥 해주시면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상급을 주실 것이에요. 면류관 씌워주실 것입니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영원한 천국을 고대하고 부활을 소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 상급, 면류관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바울이 이 걸음을 끝까지 달려가서 순교하는 자리에까지 다가서는 바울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참 올 한 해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저희 집이 이사 온 지가 딱 일 년 됐습니다. 작년 요맘때 이사를 왔어요. 성탄절 전이었던가 아마 그쯤에, 예, 예, 이십사 일이었어요? 어, 이십팔 일? 예. 저희 막내가 이십팔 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십팔 일 날 이사를 했대요. 십이월 이십팔 일 날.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이니까 뭐 이맘때 딱 일 년 됐어요. 우리 전체가 이사 온. 저는 뭐 먼저 구월 달에 왔고요. 그러면서 돌아보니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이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갔는데 우리 교회 리모델링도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행사들도 또 했죠. 리모델링 감사 예배도 드리고 또 많은 노회원들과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함께 축하해주고 큰 행사를 우리가 치르고, 이제 신문이 너무 늦게 나오는데 이번 연초에 나오는 신문에 우리 교회가 실린다 그래요. 우리 그 노회 총회 신문에 딱 한쪽에 실린다 그럽니다. 그래서 빨리 좀 실어주지 한참 지났는데 그래도 어, 보게 될 텐데요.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총동원 주일도 우리가 했었고 또 그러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리를 지켜주시고 바울과 같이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키면서 상급 면류관 그거 바라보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고 함께 동역해 주시고 왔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바울과 같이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면류관 바라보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상 주시는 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내년도 한 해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순교 직전에 고백하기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며 이제는 의로운 재판장이 주실 상급 면류관 바라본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이 우리 앞에 당한 이 영적인 싸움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마칠 때까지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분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가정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관계의 어려움을 당하는 가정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또 충성하지 못한 가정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충성하게 하시고 시험 들어서 교회 못 오는 성도들이 회복되어서 교회에 출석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상급 면류관 바라보고 끝까지 충성 다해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아름다운 양동제일교회 그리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